이번 동작은 체스트 폼 롤러입니다. 이 동작은 폼 롤러를 이용해 가슴 근육의 자가근막 이완, 연부 조직의 제한을 완화 및 타이트한 부위를 스트레칭해주며 가슴의 유연성을 향상시켜줍니다. 운동 자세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바닥에 엎드린 자세를 취해줍니다. 폼롤러를 한쪽 대흉근 바깥쪽에 밀착시키고 체중을 실어 점진적인 압력을 10에서 20초간 줍니다. 그 다음 해당 부위를 중심으로 10에서 20회 사이 롤링을 실시합니다. 한쪽 반복한 후 반대쪽도 동일한 방식으로 반복 실시합니다.